네, 우리가 함께 찬양을 부른 것처럼 이 시간 우리의 눈을 들어서 주님만을 온전히 바라보기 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2장 2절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2장 2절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2장 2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으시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2장 2절 말씀입니다. 시작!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전에 빌립보에서 고난을 당하고 치욕을 당하였지만 그럼에도 많은 싸움을 싸우며 하나님의 복음을 너희에게 말하려고 우리 하나님 안에서 담대하였노라. 아멘. 오늘 이 시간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의 제목은 많은 싸움입니다. 많은 싸움. 우리 잠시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이렇게 주님 말씀 앞으로 모일 수 있도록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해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가 바쁜 삶 가운데 있다가 이렇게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우리가 어떤 마음, 어떤 생각 가운데 있었든지 이 시간 우리의 눈을 들어서 주님만을 바라볼 수 있는 참으로 복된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이 시간을 주관하여 주시고 친히 우리의 마음을 오직 주님의 말씀으로 진리의 빛으로 풍성하게 채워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을 살아계신 주님의 손에 온전히 맡겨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많은 싸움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는 우리를 지치게 만들고 힘들게 만들고 어렵게 만드는 참으로 많은 싸움들이 있습니다. 야채 반찬을 골고루 먹이려는 부모님과 어떻게든 시간을 끌면서 먹지 않으려는 아이 사이의 팽팽한 싸움이 지금도 세계 곳곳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체중을 관리하면서 다이어트 하는 것을 살과의 전쟁이라고 부르고 어떤 높은 목표를 향해 끊임없이 도전하는 일을 가리켜서 자기 자신과의 싸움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사람들이 어릴 적부터 늘 배워온 것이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라는 것이지만 사람들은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유치원에서도 학교에서도 가정 안에서도 길거리에서도 참 많이 싸웁니다.
즐겁게 웃고 장난을 치다가도 그렇게 놀다가도 싸우고, 맛있게 밥을 먹으며 대화를 하다가도 싸우고, 심지어는 즐거운 여행을 다녀오면서도 싸웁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데살로니가전서 말씀에서도 많은 싸움이 등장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복음을 전하면서 이러한 많은 싸움을 겪었는데 빌립보에서도 데살로니가에서도 고린도에서도 많은 싸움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와 논쟁하며 복음을 대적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이고, 그를 계속 따라다니면서 핍박하고 방해하던 많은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이며, 심지어 교회들 안에서도 그의 사역을 의심하고 그를 거부하려는 많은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러한 많은 싸움 가운데서 우리가 어떻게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과 동행하며 계속해서 힘차게 나아갈 것인가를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전능자 하나님께서 오늘도 많은 싸움 가운데 있는 우리들을 기록된 성경 말씀을 통해 위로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며 새롭게 힘을 주시기 원합니다. 이제 우리 함께 데살로니가전서 2장 1절과 2절 말씀 한 절씩 번갈아 읽어보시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2장 1절, 2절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들어간 것이 헛되지 아니한 줄을 너희 자신이 아나니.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전에 빌립보에서 고난을 당하고 치욕을 당하였지만 그럼에도 많은 싸움을 싸우며 하나님의 복음을 너희에게 말하려고 우리 하나님 안에서 담대하였노라.
아멘. 사도 바울은 자신과 형제들이 어떻게 복음의 길을 가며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복음을 전하였는지를 기록하면서 데살로니가 교회 형제들을 위로하고 또 격려하고자 하였습니다. 바울과 형제들은 데살로니가에 가기 전에 먼저 빌립보에 가서 복음을 전하게 되었었는데 2절 말씀에 기록된 것처럼 바로 그 빌립보에서 극심한 고난을 당하고 또 치욕을 당하였습니다. 우리 잠시 사도행전 말씀으로 가셔서 사도행전 16장 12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사도행전 16장 12절 말씀 우리 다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사도행전 16장 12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6장 12절 말씀입니다. 시작. 거기서 빌립보로 갔는데 그곳은 마케도니아의 그쪽 지방에서 으뜸 가는 도시요 또 식민지더라. 우리가 그 도시에서 며칠을 머물다가. 네, 이 말씀과 같이 사도 바울은 마케도니아 빌립보에 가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계속해서 아래에 이어지는 말씀들을 눈으로 보시면 바울은 먼저 두아디라시 출신의 자주색 옷감 장수였던 루디아에게 복음을 전하였고, 루디아 자매의 집안 사람들이 복음을 믿고 침례를 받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다음으로 그는 점치는 영에게 사로잡힌 소녀에게서 악한 영을 쫓아내었는데, 그 일로 말미암아 점치는 소녀를 통해 돈벌이를 하던 주인들로부터 핍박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함께 사도행전 16장 22절부터 24절까지 말씀 한 절씩 번갈아 읽어보시겠습니다. 22절에서 24절까지 말씀입니다. 무리가 그들을 대적하려고 함께 일어나니라. 행정관들이 그들의 옷을 찢고 그들을 때리라고 명령하며,
그들을 많이 채찍질한 뒤에 감옥에 던져놓고 간수에게 분부하여 그들을 안전히 지키라고 하매.
간수가 이러한 분부를 받아 그들을 안에 있는 감옥에 밀어넣고 그들의 발을 착고에 단단히 채우니라. 네, 이처럼 바울과 실라는 빌립보 도시의 무리들에게 둘러싸이게 되었고 도시의 행정관들로부터 많은 고난과 치욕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행정관들은 바울과 실라의 옷을 찢었고 많이 채찍질한 뒤에 감옥에 던져 넣으라고 하였습니다. 계속해서 이어지는 25절 말씀을 눈으로 보시면 바울과 실라는 이러한 극심한 고통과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찬양하였고, 하나님께서는 큰 지진을 통해 감옥의 문들을 여시고 빌립보 감옥의 간수와 그의 가족이 구원을 받게 하셨습니다. 빌립보 교회는 이러한 바울과 형제들의 극심한 고난을 생생하게 목격하였고 또 함께 경험하는 가운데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이어지는 사도행전 17장 1절 말씀을 보시면, 한편 그들이 암피폴리스와 아폴로니아를 지나 데살로니가로 갔는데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마도 바울과 실라의 얼굴과 몸에는 여전히 멍든 상처와 채찍에 맞은 상처가 남아 있었을 것입니다. 그들의 손목과 발목에는 착고에 채였던 자국도 남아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들으면서 복음을 선포하는 바울을 보면서 저 사람은 어디서 무엇을 하다가 저렇게 맞았을까 하고 생각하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래 지나지 않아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바로 그 답을 찾을 수가 있었고 직접 생생하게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사도행전 17장 5절 말씀에 기록된 것처럼 믿지 아니하는 유대인들로 인하여 천박한 불량배들로 인하여 소란과 폭력 사태가 일어났던 것입니다. 불량배들이 사도 바울을 받아들였던 야손의 집을 습격하였고 야손과 다른 형제들을 끌어내서 도시의 치리자들에게 고발하였습니다. 참으로 말도 안 되는 폭력 사태였지만 야손과 형제들은 피해 보상을 받은 것이 아니라 오히려 보석금을 내고 풀려나게 되었습니다. 이제 다시 데살로니가전서 2장 말씀으로 돌아와 보시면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바로 그때의 일을 기록하면서 우리가 너희에게 들어간 것이 헛되지 아니한 줄을 너희 자신이 안다라고 하였습니다. 만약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에서 채찍을 맞은 것으로 인하여 극심한 고난과 치욕을 당한 것으로 인하여 잠시 복음 전하는 일을 중단해야겠다, 잠시 쉬어야겠다라고 생각하였다면 그들은 데살로니가로 들어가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들은 아마도 빌립보의 여정을 끝으로 안디옥으로 다시 돌아가거나 다른 휴식처를 찾아서 떠났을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과 형제들은 빌립보에서 이처럼 고난을 당하고 치욕을 당하였지만 그럼에도 많은 싸움을 싸우며 담대하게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선포하였습니다. 여기에서의 많은 싸움이란 단지 외부로부터 오는 외적인 싸움만이 아니라 바로 그들 안에서부터 일어나는 수많은 고민과 갈등을 포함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사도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에게 편지를 보내면서 자신 안에 있는 싸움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하였습니다. 우리 잠시 빌립보서 말씀으로 가보시겠습니다. 빌립보서 1장 30절 말씀, 빌립보서 1장 30절 말씀 우리 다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빌립보서 1장 30절 말씀입니다. 시작! 너희가 내 안에서 보았고 지금도 내 안에 있다고 듣고 있는 그 동일한 싸움이 너희에게도 있느니라. 네, 이 말씀과 같이 사도 바울에게는 외적으로 싸움이 있었을 뿐만 아니라 내적으로 바로 그의 마음속에 치열한 싸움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동일한 싸움이 빌립보 성도들에게도 있었고 오늘 우리들에게도 있습니다. 아, 이제 여기까지만 할까? 복음을 전하는 일이 이렇게 맞으면서까지 해야 할 일인가? 물러서고 싶은 마음, 포기하고 싶은 마음, 타협하고 싶은 마음이 매 순간 들어왔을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과 형제들은 이러한 많은 싸움 가운데서 낙심하지 아니하였고 두려워하지 아니하였으며 오히려 담대하게 하나님의 복음을 선포하였습니다. 우리도 믿음의 삶을 살면서 많은 싸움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많은 경우 나 자신의 육신적이고 어리석은 선택으로 인해서 갈등과 어려움을 겪게 되는 것이 사실이지만, 그러면서도 믿음으로 인해 고난을 통과하게 되는 것 역시 사실입니다. 마치 사도 바울이 은혜의 복음을 더 이상 전하지 않았더라면 고난이 그치게 되었을 것처럼 때로는 믿음의 길을 포기하면, 믿음의 삶에서 물러나면 그치게 될 많은 싸움이 우리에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의 목표는 단지 평안하고 안락한 육신의 삶을 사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안식은 주님 안에 있고 영원한 주님의 왕국에 있으므로 이 땅에서 우리의 목표는 단지 고난을 피하고 싸움을 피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으로 말미암아 승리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주님을 섬기고 복음을 전하면서 싸움이 없는 화평의 길을 걸었던 것이 아니라 오히려 많은 싸움을 헤치고 이겨내면서 나아갔습니다. 그러한 바울의 싸움과 수고는 결코 헛되지 않았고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영원한 생명과 영원한 영광의 소망으로 전달되었습니다. 우리 잠시 고린도전서 15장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7절과 58절 말씀 한 절씩 번갈아 읽어보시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7절과 58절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7절 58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노라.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는 굳게 서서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을 넘치게 하라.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너희가 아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많은 싸움 가운데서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잘 싸워서 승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살아계시는 권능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승리를 주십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우리가 주님께 사랑받은 형제들로서 주님께서 주신 승리를 힘입어 굳게 서서 흔들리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받은 사명과 부르심을 잊지 말고 항상 주의 일을 넘치게 하는 길로 나아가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수고와 섬김이 주 안에서 결코 헛되지 않기 때문이고 주님께서 그 모든 것을 계산하시며 칭찬과 영광의 보상으로 갚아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참으로 많은 싸움 가운데서 낙심하지 않기를 원하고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주님만을 의지하기 원합니다. 많은 고난과 치욕이 있을지라도 우리의 마음을 지치게 만들고 물러서게 만드는 많은 싸움이 있을지라도 주님을 의지하여 담대하게 나아가기를 원하고 굳게 서서 흔들리지 않기를 원합니다. 이제 우리 다시 데살로니가 전서 말씀으로 돌아오셔서 데살로니가 전서 2장 3절부터 5절까지 말씀, 데살로니가 전서 2장 3절부터 5절까지 말씀 한 절씩 번갈아 읽으시겠습니다. 우리의 권면은 속임수나 부정함에서 나지 아니하였고 간사함으로 한 것도 아니었노라.
다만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의 허락을 받아 복음을 위탁받은 대로 그렇게 말하노니 이것은 사람들을 기쁘게 하려 함이 아니요 우리 마음을 시험하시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어떤 때에도 아첨하는 말들이나 탐욕의 탈을 사용하지 아니하였나니 하나님께서 증인이시니라. 아멘. 사도 바울은 많은 싸움 가운데서 자신이 어떻게 하나님을 섬기며 승리하였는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먼저 3절 말씀처럼 바울이 사람들에게 다가가고 또 성도들에게 다가서고 그들과 교제하며 권면할 때에 어떠한 속임수나 부정함이나 간사함으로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바울과 형제들의 모든 수고의 동기와 의도와 방법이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고 순수했다는 사실을 의미합니다. 예수님께서 마귀를 가리켜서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오늘날 이 세상의 신, 공중의 권세 잡은 통치자 마귀의 행로를 따라 걷는 이 세상은 속임수와 부정함과 간사함으로 가득합니다. 어떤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편법을 사용하고 부분적인 사실만을 말하면서 사실의 일부를 감추거나 다르게 말하는 것이 매우 보편적으로 이루어지는 이 악한 현 세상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많은 싸움을 싸우는 가운데 담대하게 하나님을 따르는 가운데 속임수나 부정함이나 간사함으로 걷지 아니하였습니다. 그는 복음을 전할 때에도 4절 말씀에 기록된 것처럼 다만 하나님의 허락을 받아 복음을 위탁받은 대로 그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기록된 그대로 그 어떤 사람의 생각이나 말도 더하거나 빼지 않은 채 있는 그대로 전했다는 것입니다. 예 할 것은 예하고 아니요 할 것은 아니요 하면서 참으로 단순하고 정직하고 순수하게 순종하며 나아갔습니다. 그 이유는 바울이 섬기고 기쁘시게 하고자 한 대상이 어떠한 사람들이 아니라 또한 자기 자신이 아니라 오직 우리 마음을 시험하시는 하나님이셨기 때문입니다. 그는 5절 말씀에 기록된 것처럼 어떤 때에도 아첨하는 말이나 탐욕의 탈을 사용하지 아니하였고 하나님을 증인 삼아서 하나님의 눈 앞에서 걸었습니다. 우리는 때로 많은 싸움 가운데 있을 때 눈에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을 의식하기보다 눈에 보이는 사람들과 여러 상황을 의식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내가 참되게 교제하고 동행하며 기쁘시게 해야 할 분이 오직 하나님이심에도 불구하고 당장 눈앞에 보이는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갈등을 피하고 어떤 유익을 얻으려고 사람의 계산과 방법을 사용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나아갈 길은 오직 하나님 앞에서 걷는 길이며 오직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길입니다.
사람의 길들이 주를 기쁘게 하면 그분께서 그의 원수들도 그와 화평히 지내게 하신다는 잠언 말씀처럼 우리의 길은 오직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정직하고 순수한 길이어야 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주님을 기쁘시게 하며 주님만을 붙들며 나아갈 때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길을 가장 좋은 길로, 최선의 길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함께 살펴보고 있는 데살로니가전서 말씀에서는 많은 이라는 단어가 총 3번 사용되었습니다. 영어로는 much라고 하는 단어인데 오늘 우리가 처음에 함께 읽은 데살로니가전서 2장 2절 말씀에서는 많은 싸움이라는 표현이 등장하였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미 앞서 살펴본 데살로니가전서 1장에서 많은이라는 표현이 두 번 더 등장하였습니다. 우리 잠시 데살로니가전서 1장 5절과 6절 말씀, 데살로니가전서 1장 5절과 6절 말씀 한 절씩 번갈아 읽으시겠습니다. 이는 우리의 복음이 말로만 너희에게 다다르지 아니하고 권능과 성령님과 많은 확신으로 다다랐기 때문이라. 우리가 너희를 위해 너희 가운데서 어떤 사람이 되었는지는 너희가 아는 바와 같으니라.
또 너희는 성령님의 기쁨을 가지고 많은 고난 속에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따르는 자들이 되었으니.
네, 여기에서 우리는 많은 확신이라는 표현과 많은 고난이라는 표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데살로니가 전서에서는 총 세 가지의 많은 것이 등장하고 있는데 그것은 바로 많은 확신과 많은 고난과 많은 싸움입니다. 이것은 오늘 우리가 걸어가고 있는 믿음의 여정이 무엇으로 이루어져 있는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기도회로 모였는데 그 이유는 우리에게 바로 이 세 가지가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먼저 우리에게 많은 싸움이 있고 또 많은 고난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기도회로 모였습니다. 또한 우리는 주님께서 모든 일을 주관하시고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고 계시다는 많은 확신을 가졌기 때문에 기도회로 모였습니다. 사도 바울과 형제들은 많은 싸움 속에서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복음을 전했고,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많은 확신으로 복음을 받았으며 많은 고난 가운데서도 기쁨으로 주님을 따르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우리 또한 많은 싸움 가운데서 담대하고 정직하고 순수하게 주님을 따라가기 원합니다. 영광의 하나님께서 날마다 승리를 주시고 또 최후 승리를 주시며 많은 보상으로 갚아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는 많은 싸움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사도 바울이 많은 싸움 가운데서도 믿음의 길을 포기하지 않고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많은 고난 가운데서도 오히려 많은 확신을 가지고 계속해서 달려간 것은 그들에게 승리를 주시고 기쁨을 주시며 영원한 영광으로 갚아주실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계셨기 때문이었습니다. 오늘 우리도 많은 싸움 가운데 있고 많은 고난 가운데 있지만 여전히 많은 확신 가운데 주님을 따라가고 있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권능의 하나님, 영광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안에 살아계시기 때문이고 반드시 속히 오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오늘의 마지막 말씀으로 우리 함께 디모데후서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디모데후서 4장 7절과 8절 말씀. 디모데후서 4장 7절과 8절 말씀 두 구절 모두 우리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디모데후서 4장 7절과 8절 말씀입니다. 시작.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끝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므로 이후로는 나를 위해 의의 왕관이 예비되어 있나니 주 곧 의로우신 심판자께서 그날에 그것을 내게 주실 것이요 내게만 아니라 그분의 나타나심을 사랑하는 모든 자들에게도 주시리라. 아멘. 이 말씀과 같이 오늘 우리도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한 걸음 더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의의 왕관을 예비하신 영광의 주님께서 속히 다시 오실 것을 사랑하고 바라보며 또 새롭게 힘을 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